노년의 재혼, 설렘 뒤에는 어떤 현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영상을 통해 배우자의 선택과 결혼 전 확인해야 할 중요한 점들을 알아보세요. 노년에 접어들면서 느끼는 고독감은 새로운 사랑을 꿈꾸게 만듭니다. 하지만 재혼은 단순히 외로움을 채우기 위한 선택이 아닙니다. 경제적 문제, 건강 상태, 자녀와의 갈등 등 다양한 현실적인 문제를 동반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노년 재혼의 설렘과 아픔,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조언들을 다룹니다. 재혼 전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자신의 행복을 지킬 수 있는지를 함께 알아봅시다. 1. 경제적 문제로 인한 실패 사례입니다. 김 씨는 60대 중반에 재혼을 결심했습니다. 상대방은 말수가 적고 성실해 보이는 분이었고 두 사람은 함께 노후를 보내겠다는 꿈을 꾸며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큰 빚을 숨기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남편은 과거 카지노에서 큰 돈을 잃었고 사채 이자까지 포함해 5천만 원 이상의 빚을 떠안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빚을 갚기 위해 김 씨의 퇴직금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김 씨는 그제야 남편이 결혼 전 이런 문제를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큰 경제적 갈등 끝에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혼 전에 반드시 상대방의 경제 상황을 철저히 검토하세요. 빚이나 재정 상태를 숨기고 있는 경우가 많으니 신용조회와 같은 객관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2. 건강 문제로 인한 실패 사례입니다. 이 씨는 배우자를 잃고 혼자가 된 지 10년 만에 새로운 사랑을 찾았습니다. 상대방은 친절하고 다정한 사람으로 보였고 두 사람은 재혼을 통해 서로를 돌보며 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의 건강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그는 심각한 당뇨와 고혈압을 앓고 있었고 약물과 치료가 꾸준히 필요했습니다. 이 씨는 이 사실을 전혀 몰랐고 간병인의 역할까지 맡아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을 돌보며 결혼 생활을 이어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정신적, 육체적으로 지쳐갔습니다. 결국 이 씨는 자신의 건강까지 악화되며 이 결혼을 유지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재혼 전에 반드시 상대방의 건강 상태를 솔직하게 공유받고 간병 계획에 대해 논의하세요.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는 결혼 생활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3. 가족 갈등으로 인한 실패 사례입니다.
박 씨는 재혼 후 행복한 가정을 꾸릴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의 자녀들과의 갈등이 예상치 못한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상대방의 자녀들은 박 씨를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데 어려움을 느꼈고 특히 재산 분배 문제로 인해 충돌이 잦았습니다. 상대방의 자녀들은 부모 재혼 후 유산이 줄어들 것을 걱정하며 박 씨와 대립했고 박 씨의 자녀들 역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두 가족의 갈등은 점점 커졌고 결국 박 씨는 배우자와의 관계마저 흔들리며 재혼 생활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재혼 전에 자녀들과 충분히 대화하며 재산 문제나 가족 내 역할에 대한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혼은 새로운 사랑과 함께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멋진 선택입니다. 하지만 외로움만을 채우기 위해 선택한 재혼은 큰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들은 재혼 전 꼭 이 5가지를 확인하십시오. 1. 경제적 상황 철저히 파악하기입니다. 상대방의 빚, 소득, 자산 등을 확인하고 결혼 후 재정 관리 방식을 논의하세요. 신용조회를 통해 상대방의 재정 상태를 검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2. 건강 상태와 간병 계획 논의하기입니다. 상대방의 건강검진 기록을 공유받고 간병이 필요할 경우 대비책을 마련하세요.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로 인해 부담이 전가되지 않도록 책임 분담을 명확히 하세요. 3. 재산 분할 계약서 작성하기입니다. 결혼 전 재산 분할 계약서를 작성해 재산권을 보호하세요. 재혼 후에도 개인 자산과 공동 자산을 분리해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자녀와의 관계 조율하기입니다. 자녀들과 충분히 대화하며 재혼에 대한 이해와 협조를 구하세요. 유산 문제나 재산 분배에 대한 우려가 있다면 자녀와 배우자 간의 경계를 설정하세요. 5. 각자의 시간과 공간 존중하기입니다. 재혼 후에도 개인의 시간과 정체성을 유지하세요. 취미 생활이나 개인적인 관심사를 이어가는 것이 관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노년 재혼, 단순한 설렘을 넘어 현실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행복한 재혼을 위한 모든 팁을 지금 확인하세요. 이 영상을 구독하시면 노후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유익한 정보와 현명한 재혼 조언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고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저는 노년기에 재혼을 고민하며 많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보며 이 콘텐츠를 통해 도움을 드리고자 했습니다. 재혼은 삶의 큰 변화이며 이를 위해 충분한 준비와 지혜가 필요합니다. 저 역시 가까운 가족의 재혼 과정을 지켜보며 현실적인 문제와 갈등을 목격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 채널은 노후의 행복과 안정적인 삶을 위한 조언을 나누는 공간입니다. 노년의 재혼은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수 있는 멋진 기회지만 현실적인 문제를 간과하면 큰 어려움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재혼 전 철저한 준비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행복을 잃지 않고 새로운 인연을 즐길 수 있는 삶을 만드는 것입니다.